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발을 들여놓을 곳은 땀냄새와 피냄새, 그리고 팽팽한 긴장감이 감도는 인류 역사의 거대한 전장입니다. 인류의 역사는 곧 전쟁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 수많은 전쟁 속에서 불가능해 보이는 승리를 쟁취하고 단 한 번의 판단으로 제국의 운명을 바꾼 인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천재 장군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그들이 거둔 승리 뒤에는 단순히 운이 좋았다거나 군사력이 압도적이었다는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기괴할 정도로 치밀한 전략과 소름 돋는 심리전, 그리고 역사서가 차마 다 기록하지 못한 은밀한 비밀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시대를 통치했던 명장들이 전장에서 부렸던 마법 같은 전략의 실체를 파헤쳐 보려 합니다. 자, 승리의 함성이 들리는 그 현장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가장 먼저 만나볼 인물은 고대의 파괴자 한니발 바르카입니다. 로마인들에게 한니발이 문 앞에 왔다라는 말은 곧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한니발의 전략 중 가장 눈부신 보석은 바로 칸나의 전투입니다. 당시 로마군은 한니발의 군대보다 훨씬 압도적인 숫자를 자랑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숫자가 많은 쪽이 유리하죠. 하지만 한니발은 이 상식을 비웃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군대를 마치 활처럼 휘어지게 배치했습니다. 중앙은 약하게, 양 끝의 기병은 강하게 말이죠. 로마군이 위풍당당하게 한니발의 중앙을 밀어붙일 때 한니발의 중앙군은 서서히 뒤로 밀려나며 로마군을 깊숙한 포켓 속으로 유인했습니다. 로마군이 이겼다! 라고 외치며 안으로 쏟아져 들어온 그 순간 양 끝에 강한 기병들이 뒤로 돌아 로마군의 등 뒤를 막아버렸습니다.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하루 만에 수만 명의 로마군이 제자리에서 살육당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현대 군사학에서도 포위 섬멸전의 교과서로 불리는 망치와 모루 전략의 정점입니다. 한니발은 단순히 칼을 잘 휘두른 것이 아니라 인간의 승부욕이라는 심리를 이용해 적을 스스로 무덤 안으로 걸어 들어오게 만든 심리공학자였습니다. 이제 동양으로 눈을 돌려보죠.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하지만 알면 알수록 경이로운 인물, 충무공 이순신 장군입니다. 이순신 장군의 승리에는 우리가 흔히 아는 거북선보다 훨씬 더 중요한 과학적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물길의 데이터화입니다. 명량해전 당시 13척의 배로 133척의 일본 함대를 상대해야 했던 절망적인 상황에서 장군은 울돌목의 좁은 길목과 불규칙한 조류를 완벽하게 계산했습니다. 당시 일본 수군은 조류를 타고 빠르게 돌진하려 했지만 이순신 장군은 조류가 바뀌는 골든타임을 기다렸습니다.
좁은 길목에서 일본 배들이 서로 엉키고 조류에 밀려 방향을 잡지 못할 때 장군은 판옥선의 강력한 내구성과 화포의 사거리를 이용해 적들을 분쇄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비밀은 장군이 매일 쓴 난중일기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일기가 아니라 날씨, 지형, 보급, 병사들의 심리 상태까지 기록한 빅데이터 보고서였습니다. 장군은 싸우기 전에 이미 데이터로 승리할 수 있는 환경을 설계해 놓았습니다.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다라는 말은 단순한 용기가 아니라 완벽하게 통제된 환경 속에서 병사들의 전투력을 120% 끌어올리기 위한 고도의 심리적 장치였던 셈입니다. 서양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또 한 명의 천재, 나폴레옹 보나파르트입니다. 그의 별명은 전장의 마술사였습니다. 나폴레옹의 승리 비결은 바로 속도와 기동력에 있었습니다. 당시 유럽의 군대들은 무거운 보급품을 잔뜩 싣고 느릿느릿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나폴레옹은 군대는 배가 불러야 움직인다라고 말하면서도 보급부대를 최소화하고 현지 조달을 통해 이동 속도를 비약적으로 높였습니다. 적들이 아직 멀리 있겠지라고 방심하고 있을 때 나폴레옹의 군대는 이미 적의 뒤통수에 와 있었습니다. 특히 아우스터리츠 전투에서 그는 자신이 약한 척하며 적을 유인한 뒤 안개가 걷히는 찰나의 순간에 적의 중앙을 돌파해버렸습니다. 나폴레옹은 전장을 하나의 거대한 체스판으로 보았고 시간이라는 변수를 가장 잘 다루는 장군이었습니다. 그의 몰락이 시작된 러시아 원정조차도 러시아의 청야 전술이라는 또 다른 천재적 전략적에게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후퇴하는 방식에 당한 것이었으니 전쟁은 결국 천재와 천재가 벌이는 치열한 두뇌 싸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몽골 제국의 기틀을 닦은 칭기즈칸과 그의 오른팔 수부타이의 전략은 현대 기갑전의 시초라 불립니다. 그들의 비밀은 극강의 효율성이었습니다. 몽골 기병은 한 명당 서너 마리의 말을 끌고 다니며 쉬지 않고 달렸습니다. 말 위에서 자고 말 위에서 먹으며 적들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거리를 단숨에 주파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가짜 후퇴의 달인이었습니다. 적과 싸우다 겁먹은 척 도망치면 신이 난 적들이 대열을 흐트러뜨리며 추격해옵니다. 몽골군은 수십 킬로미터를 도망가다가 적들의 말과 병사가 지친 기색이 보이면 갑자기 말머리를 돌려 화살 세례를 퍼부었습니다. 파르티안 샷이라 불리는 말 뒤로 돌아앉아 화살을 쏘는 기술은 추격하는 적들에게는 재앙과도 같았습니다. 칭기즈칸은 정보망의 중요성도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얌이라 불리는 역참 시스템을 통해 제국 끝에서 끝까지의 소식을 며칠 만에 전달받았습니다.
광활한 영토를 지배한 비결은 칼날보다 빠른 정보의 유통이었던 것입니다. 미국 내전의 명장 로버트 리와 그에 맞선 율리시스 그랜트의 대결도 흥미롭습니다. 로버트 리 장군은 압도적인 전력을 가진 북군을 상대로 지형지물을 이용한 방어전의 극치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적의 심리를 꿰뚫어보고 어디를 공격할지 미리 예측하는 능력이 탁월했습니다. 반면 그랜트 장군은 소모전의 대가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강점이 압도적인 물량과 인구라는 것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비록 전투에서 지더라도 계속해서 적을 압박하고 자원을 고갈시켜 결국 승리를 쟁취하는 방식이었죠. 리 장군이 천재적인 예술가였다면 그랜트 장군은 냉혹한 경영자였습니다. 전쟁은 때로 화려한 전술보다 끈질긴 보급과 자금력이 결정한다는 차가운 진실을 그랜트가 증명해 보인 셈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의 영웅 에르윈 롬멜은 사막의 여우라 불렸습니다. 그는 기갑부대의 기동성을 극한으로 끌어올린 장군이었습니다. 롬멜의 비밀은 현장에 있었습니다. 그는 사령부에 앉아 지도를 보는 대신 직접 장갑차를 타고 최전방을 누비며 상황을 판단했습니다. 통신시설이 열악했던 사막에서 그의 즉각적인 판단은 적의 허를 찔렀습니다. 그는 먼지를 일으켜 탱크가 실제보다 훨씬 많은 것처럼 보이게 하는 기만술을 썼고 대공포인 88포를 땅으로 눕혀 대전차포로 사용하는 유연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규칙에 얽매이지 않고 현장의 상황에 맞춰 전술을 창조해내는 능력, 그것이 롬멜을 공포의 대상으로 만들었습니다. 롬멜에게 패배했던 영국군조차 그를 존경했다는 사실은 진정한 천재는 적에게도 영감을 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전쟁터에서의 천재성은 때로 도덕의 경계를 넘나들기도 합니다. 2차 대전 당시 미국의 조지 패튼 장군은 거침없는 언행과 불같은 성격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는 전쟁은 적을 위해 죽는 것이 아니라 적들이 자기 나라를 위해 죽게 만드는 것이다라고 말하며 맹렬한 진격을 거듭했습니다. 패튼의 비밀은 심리적 압도였습니다. 그는 화려한 권총과 위엄 있는 복장으로 병사들에게는 카리스마를, 적들에게는 공포를 심어주었습니다. 그는 보급이 끊겨도 진격을 멈추지 않는 무모함을 보였지만 그것이 오히려 독일군의 방어선을 무너뜨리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전쟁이라는 극한의 상황에서 장군의 성격 자체가 하나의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음을 패튼은 증명했습니다. 베트남 전쟁의 전설적인 장군 보응우엔잡의 전략은 끈기와 비대칭이었습니다. 그는 세계 최강대국인 미국을 상대로 전면전이 아닌 지하 터널을 이용한 게릴라전과 심리전을 펼쳤습니다.
당신들이 우리를 10명 죽일 때 우리가 당신들을 한 명 죽인다면 결국 당신들이 먼저 지쳐 떠날 것이다라는 그의 말은 전쟁의 승패가 단순히 사살자 수로 결정되지 않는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그는 전쟁을 군사적 충돌이 아닌 정치적, 사회적 인내력의 대결로 끌고 갔습니다. 디엔비엔푸 전투에서 대포를 분해해 산꼭대기까지 사람의 손으로 옮겨 프랑스군을 경악하게 만들었던 그 집념은 천재성이 단순히 머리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지독한 의지에서 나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 천재 장군들의 공통적인 비밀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고정관념의 파괴입니다. 적이 생각하는 상식의 틀을 깨는 순간 승리의 기회가 생깁니다. 한니발의 포위망이나 이순신의 명량해전은 모두 당대의 상식을 뒤엎는 결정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현장 중심의 사고입니다. 책상 위 지도가 아니라 실제 땅의 높낮이, 바람의 방향, 병사들의 눈빛을 읽는 자가 전장을 지배합니다. 세 번째는 심리의 장악입니다. 공포는 전염병보다 무섭고 용기는 어떤 방패보다 단단합니다. 천재 장군들은 칼로 적의 몸을 베기 전에 전략으로 적의 마음을 먼저 베었습니다. 전쟁은 인류의 비극이지만 그 안에서 피어난 장군들의 전략은 인간 지성이 도달할 수 있는 가장 치열한 정점 중 하나입니다. 그들이 보여준 통찰력, 위기 대응 능력, 그리고 과감한 결단력은 오늘날 경영학이나 정치학에서도 끊임없이 연구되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장군들의 천재적인 한 수를 실행하기 위해 이름 없는 수많은 병사의 희생이 뒤따랐다는 점입니다. 진정한 명장은 승리의 영광을 독점하지 않고 자신을 믿고 사지로 뛰어든 병사들과 그 공을 나눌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현대 사회는 칼과 총이 없는 또 다른 전장입니다. 비즈니스 현장에서 혹은 개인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도 매일 크고 작은 전투를 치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천재 장군들의 전략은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위기의 순간에 냉철함을 유지하고 상대의 수를 읽으며 나만의 결정적인 한 수를 준비하는 자세. 그것은 시대를 불문하고 승리자가 갖춰야 할 필수적인 덕목입니다. 여러분의 삶이라는 전장에서 여러분은 어떤 장군이 되고 싶으신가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데이터를 믿고 길을 찾았던 이순신이 될 것인가? 아니면 속도와 열정으로 시대를 앞서갔던 나폴레옹이 될 것인가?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그들이 남긴 전략의 정수를 이해한다면 여러분 앞에 놓인 거대한 난관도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용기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승리는 준비된 자의 것이고 기적은 포기하지 않는 자에게 찾아오는 법이니까요. 장황한 전쟁과 전략의 연대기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 속에 무언가 뜨거운 열정과 예리한 통찰력을 심어주었기를 바랍니다. 역사를 바꾼 천재들의 숨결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승리의 기운으로 이어지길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깊고 짜릿한 역사의 미스터리와 지혜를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가장 강력한 전략은 바로 여러분의 꺾이지 않는 마음속에 있다는 사실을요. 감사합니다.